세계 각국에는 여러 다양한 문화들이 있습니다. 이 나라들 중 한국과 가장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는 국가를 꼽으라면 단연 스웨덴이나 핀란드 같은 북유럽 국가들을 꼽을 수 있을 텐데요. 극단적 개인주의라고 일컬어지는 이들의 문화에서는 아이가 다른 친구네 집에 놀러 갈 때 식사비를 가져가야 하고 가져가지 않는다면 손님인 아이만 빼놓은 채로 가족들끼리만 식사를 하곤 하죠. 그러나 공동체 문화가 자리 잡힌 한국에서는 모르는 아이더라도 마치 자신의 아이처럼 소중하게 대하고 배가 터지기 직전까지 일단 먹이고 보는 문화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는 북유럽 국가들의 문화와는 정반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인과 핀란드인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한국인 친구네 집에서 충격적인 대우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아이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란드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핀란드인으로 한국인 남편을 만나 결혼해서 아들 한 명을 둔 아이 엄마입니다. 사실 저는 한국인과 결혼할 거라고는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대학교 때 우연히 갔던 교환학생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한국은 굉장히 인상 깊은 나라였어요. 한국인 친구들은 저를 잘 챙겨주었고 다들 정도 많고 따뜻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꿈꾸는 학생이었는데 한국은 굉장한 아이티 강국이라 배울 점도 많았죠. 한국은 정말 모든 것이 아이티와 결합된 신세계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러던 중 저는 한국에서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물론 핀란드 남자도 좋은 점이 있으나 제겐 따뜻하고 잘 챙겨주는 한국 남자에게 더욱 끌리더라고요. 저희의 관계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고 결국 저는 한국에서의 공부를 핑계로 귀국을 미루면서까지 남자친구와 함께 한국에서 살았죠. 그렇게 일 년을 더 만나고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모든 게 불확실한 상황이었지만 저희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만 있다면 모든 일이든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쭉 살고 싶었으나 평생 도시에서만 살아서 한적한 곳이 좋다는 남편의 말을 존중해서 저희는 핀란드에서 살게 되었죠. 한국에서 지낼 때 제게 핀란드어를 어느 정도 배웠던 남편은 핀란드의 한 아이티 회사에 들어갔어요. 낯선 타지에서 적응이 쉽지 않았을 텐데 남편은 어느 상황에서든 최선을 다했으며 불평이나 힘든 내색 없이 항상 웃고 다녔죠. 그렇게 저희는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도 행복하게 지냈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안 있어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아들은 여느 핀란드 사람들처럼 내성적이고 말도 없는 아이였지만 정말 착한 녀석이었죠. 그렇게 저희 가족의 행복은 영원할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초등학교를 들어가기 직전 남편은 눈길에서 운전을 하다가 그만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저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너무 슬펐는데 며칠이 지나니 이제 살 길이 막막하더라고요. 저는 대학교 졸업 이후로 직업을 가져본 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결국 슬퍼할 겨를도 없이 대학교 시절 공부했던 것들을 뒤져보며 아이티 회사에 취업하게 되었지만 개발자로서의 제 가치는 현저히 낮아진 상태였고 대우도 좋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희 집안의 가세는 점점 기울게 되었어요. 그러다 한 번은 문제가 터졌습니다. 바로 아들이 친구네 집에 놀러 간다고 했을 때 생긴 일인데요. 정말 우연히도 제 아들의 유일한 친구가 알고 보니 저와 초중고를 같이 나온 동창의 아들이더라고요. 저는 너무 기뻤어요. 아들은 워낙 내성적이라 친구를 잘 못 사귀었는데 남편이 떠난 이후로 더욱 말수가 없어져서 걱정했거든요. 그리고 아들은 혼혈이라 다른 외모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 알게 모르게 따돌림을 당하는 것 같았는데 이렇게 친구를 사귀고 친구네 집에 놀러 가기까지 한다니 아들이 너무 대견했죠. 그런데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지만 저희의 문화에서는 아이를 친구네 집에 보내려면 식비와 기타 놀이 비용을 함께 보내야만 합니다. 보통 이삼십 유로 정도가 적당한 비용인데 얼마 안 되는 제 월급으로만 살림을 꾸리다 보니 제 수중에는 남은 돈이 얼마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팔 유로만 쥐어서 보냈습니다. 어차피 아들이 가는 집은 제 오랜 친구의 집이기 때문에 친구가 제 사정을 이해해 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이가 친구네 집에 간 지 한참이 지나도록 오지 않더군요. 날이 어두워지고 있는데도 아들이 오지 않자 저는 친구에게 전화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멀리서 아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들은 엄청나게 오랫동안 걸어왔는지 몹시 지쳐 보이더라고요. 저는 놀라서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물었고 곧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친구네 집에 놀러간 아들은 제 친구에게 팔 유로를 건네줬고 그렇게 아들은 친구 가족과 함께 사우나를 갔다고 해요. 그렇게 사우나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식사를 하려는데 친구의 남편이 아들이 가져온 돈이 부족하다며 음식을 조금만 나눠줬다고 해요. 그리고 기름값을 지불하지 않았으니 집으로 데려다 주지는 못할 것 같다며 밤이 늦었는데도 제 아들만 덩그러니 남겨둔 채 차를 타고 자신의 가족끼리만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를 타면 십 분도 안 걸릴 거리를 어린 아들은 낑낑대며 한 시간 넘게 걸어온 것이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건 핀란드에서 화를 낼 거리조차 못 된다는 걸 인지하게 되었어요. 맞아요. 저는 비록 짧게 한국 생활을 경험했지만 그때의 소중한 경험을 늘 잊지 않고 살았고 저도 모르게 한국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즉, 잘못을 했다면 핀란드의 이런 극단적인 개인주의 문화를 과소평가했던 제 잘못이었던 거죠. 저는 아들에게 이런 형편없는 문화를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 한국이 그리워지면 언제든 오라는 시부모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죠.
저는 한국이 너무 그리워서 홀린 듯 장기휴가를 내고 아들과 함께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동안 사는 게 바빠서 아들에게 아버지의 고향을 한 번도 소개해 준 적이 없었기도 했고, 아들은 남편 덕분에 한국어는 할 줄 아는데 남편이 떠나고 한국어를 더 이상 쓸 일이 없어져서 가끔은 한국어를 쓰게끔 해주고 싶기도 했거든요. 그렇게 도착한 한국에서 시부모님은 저희를 무척이나 환영해 주더군요. 오랜만에 느낀 한국만의 따뜻함 때문이었을까요? 저는 이런 환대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시부모님과 함께 핀란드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고, 시부모님께서는 제가 한국이 그렇게나 좋다면 이 집에 머물면서 한국에서 사는 건 어떻냐고 물어보셨어요. 마침 남편의 형이 스타트업을 창업해서 개발자가 필요하던 차였다고 말씀하시면서 말이에요. 저는 한국에서의 삶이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저는 더욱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고 아들 또한 어차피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한국의 초등학교에 입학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는 꿈에 그리던 한국 생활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고, 역시나 한국인들은 변함없이 외국인인 저를 소외시키지 않고 너무도 따뜻하게 맞이해주더군요. 마치 옛날부터 알았던 오랜 친구처럼 대해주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씨는 언제 겪어도 감동 그 자체였어요. 아들도 핀란드에서보다 표정이 훨씬 밝았어요. 핀란드에서는 이국적으로 생겼다며 학급 친구들에게 경계당하기 일쑤였는데 한국 친구들은 숫기 없는 아들을 오히려 더 챙겨주고 감싸준다며 좋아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또 위기가 찾아왔어요. 아들이 자신의 한국인 친구가 자신을 집에 초대했다는 거예요. 저는 핀란드에서의 악몽이 떠올라 두려워졌고 아들이 자신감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친구네 집에 보내게 되었죠. 아무리 형편이 넉넉지 않더라도 아직 너무도 어린 아들에게 또다시 소외감을 겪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아들이 이번에도 돌아올 때가 한참 지나서도 돌아오지 않더군요. 저는 몹시 걱정돼서 앉지도 서지도 못한 채로 아들을 기다렸고 결국 아들은 시간이 엄청나게 늦어서야 들어오더군요. 그런데 돌아온 아들은 핀란드에서처럼 표정이 몹시 안 좋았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묻기도 전에 아들은 제게 육만 원을 건네면서 힘든 하루였다고 말하더군요. 제가 뭐가 힘든 거고 왜 오만 원을 줬는데 육만 원을 가져온 거냐고 물으니 아들은 한숨을 내쉬며 친구의 어머니가 자신에게 먹을 것을 너무 많이 먹여서 힘들었다고 대답하더라고요. 제가 이해가 안 가서 표정을 찡그리니 아들은 자신이 아주머니께 놀이비라고 말하며 오만 원을 건네니 아주머니께서는 한국에서 아들의 친구는 곧 자신의 아들과 같다며 한사코 거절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주머니는 점심부터 밥과 간식, 과일과 음료수까지 쉬지 않고 가져다 주셨고, 그렇게 아들이 너무 배불러서 숨도 못 쉬고 있자 친구의 아버지는 그런 아들과 친구를 피씨방으로 데려가서 게임비까지 내주고 또 음식을 이것저것 엄청나게 사주셨다고 했습니다.
또한 저녁 때도 아주머니는 사람 머리통만한 고기를 꺼내더니 이 고기를 다 먹기 전까지는 집에 못 간다고 말씀하셔서 아들은 또 엄청나게 먹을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리고 아저씨는 아들이 복스럽게 잘 먹는다며 오히려 만 원을 용돈으로 주시고 집 앞까지 데려다 주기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저는 아들의 말을 듣고 눈물이 다 나오더라고요. 한국은 몇 년 전 제가 느낀 따뜻한 문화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 같아서 감동이었고 아들에게 좋은 추억을 남겨준 한국인 부부에게도 너무나도 감사했거든요. 그리고 저와 아들 또한 이런 아름다운 한국인들의 일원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몹시 좋았습니다. 어쨌든 이날 이후 제 아들은 핀란드에서와는 다르게 더 많은 친구들을 사귀기 시작했어요. 한국 아이들이 아들을 따뜻하게 대해주니 소심하고 말없던 아들도 한국에서는 더욱 마음을 열고 자신감 있게 친구를 사귀는 것 같았어요. 저는 아들의 변화된 모습에 아들이 너무 대견하더라고요. 아, 내일은 아들이 자신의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시부모님 집이라 조금 눈치는 보이지만 시부모님은 너무 좋다며 자신들도 아이들을 무척이나 좋아한다고 하셨어요. 저는 이 한국 아이들에게 제 아들이 당했던 따뜻한 푸대접을 그대로 되갚아주려고 합니다. 제 아들을 긍정적으로 변화시켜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더 살찌게 만들어줄지 생각만 해도 벌써부터 설레고 행복하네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과 북유럽 국가의 극명한 문화 차이를 여실히 보여준 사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건 문화의 차이므로 어떤 국가가 더 나은 문화를 가졌다고 판단할 수는 없지만 저 역시 이 사연의 주인공과 비슷한 경험을 하면서 자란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한국의 문화가 아름답게 느껴지고 자랑스러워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